열대 해역의 산호초는 이십오 퍼센트의 해양 생물에게 서식지를 제공합니다. 해마는 이 생태계에서 천적을 피하기 위해 영 점 영일 밀리미터 두께의 피부 돌기를 진화시켰으며 오십사 종의 해마종이 산소가 풍부한 얕은 바다에서 서식합니다. 이들의 존재는 해초 군집과 어류 개체수 조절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암컷 해마는 체장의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난소를 가지지만 수컷은 복부에 서른두 개의 주름으로 구성된 육아낭을 발달시켰습니다. 이 특수 주머니는 체내 혈액량의 사십 퍼센트를 공급받으며 내벽의 미세한 모세혈관망이 산소와 영양분 교환을 최적화합니다. 화석 기록에 따르면 해마의 육아낭은 중생대 트라이아스기부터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암컷이 일 회 산란 시 천오백 개 이상의 알을 생산하는 대신 수컷에게 포식으로부터 안전한 배아 발달 환경을 제공하는 분업화 전략입니다. 암컷은 아홉 시간에 걸친 구애춤을 통해 이 점 칠 밀리미터 크기의 알을 전달합니다. 삼 점 사 센티미터 길이의 산란관을 사용해 수컷의 육아낭에 정밀하게 알을 주입하는 이 과정은 동물학자들에 의해 수중 정밀 외과 수술로 비유됩니다. 수컷은 암컷이 알을 주입한 즉시 정자를 분비합니다. 육아낭 내 피에이치를 칠 점 팔에서 칠 점 이로 급격히 변화시켜 화학적 수정을 유발하는 이 메커니즘은 구십팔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수정 성공률을 보입니다. 수정란은 육아낭 내부에서 모체와 유사한 환경을 경험합니다. 수온을 영 점 오 도씨 범위로 유지하며 염분 농도를 삼 점 사 퍼센트로 조절합니다. 태반 유사 조직이 영 점 일 밀리미터 간격의 모세혈관을 통해 영양을 공급합니다. 십사 일차부터 태아의 심장 박동이 초당 이 회 기록됩니다. 이십일 일간의 임신 기간 동안 새끼들은 삼 단계 변색 과정을 거치며 영 점 오 밀리미터에서 십일 밀리미터로 스물두 배 성장합니다. 수컷의 대사율은 이 기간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출산 시 수컷은 십 초 간격으로 복근을 백이십 회 이상 수축합니다. 꼬리의 지지력을 영 점 삼 뉴턴 이상 유지하며 천오백 마리의 새끼를 여섯 시간에 걸쳐 방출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수압은 이 킬로파스칼에 달합니다. 새끼들의 일 차 방출 각도는 백삼십 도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전략은 포식자 접근 시 영 점 사 초 이내에 삼 미터 백가정 영역으로 분산시키며 생존율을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향상시킵니다. 일 밀리미터 크기의 새끼들은 출생 즉시 독립합니다. 이 생식 전략은 육백만 년 동안 지속되어 왔습니다. 아이유씨엔 적색 목록에 따르면 이 메커니즘 덕분에 해마종의 칠십 퍼센트가 해양 온도 상승에도 불구하고 생존 가능한 개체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 회 출생으로 종의 유전적 다양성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